그 소개 먼저 부탁 좀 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현재 서면 쪽에 제가 근무하고 있는, 저는 이제 배달민족, 이제 뭐지, 우한 청년들 소속이거든요.
네. 네.
그 배달 노동자로서 현재 근무하고 있고, 뭐 이제 모르시는 분들 한번 설명해드리면, 저희 배달 노동자들은 배달비 기본 요금 이제 뭐 3,000원 전제로 이제 보통 몇천 원에 보시면 돼요.
네. 네.
시급이 아니라 건당 금액으로 이제 보통 받고 근무를 하고 있고, 이제 뭐 다들 아시죠? 오토바이로 이제 주로 이제 수행을 하면서 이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뭐 이런 악천 상황에서도 당연히 저희가 근무를 하고, 그만큼 그런 상황에 일을 해야 저희가 돈을 벌어가는 구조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좀 열악한 구조에 많이 처해 있습니다.
네. 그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하루에?
하루 일정은 평균 제가 그때그때 다른데 평균적 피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오전 11시부터 이제 보통 오후 2시까지 일반적으로 점심 피크 시간이라고 보통 지칭하고, 3시에서 5시는 좀 식당은 보통 브레이크 타임을 일반적으로 들어가는데요. 보통 그때는 저희가 휴식을 하거나 혹은 이제 주문이 없으면은 저희도 이제 식사를 하거나 이제 개인 정비를 보통 많이 합니다.
아, 그러면 아무래도 지금 음식 배달 쪽을 하시니까, 네, 그래서 점심시간대나 아니면 저녁 시간, 이제 밥 시간대 많이 이제 움직이시네요.
네. 네, 주력 음식 배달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보편적으로는 그렇게 움직이고, 또 저녁 피크는 뭐 한, 그때마다 틀린데 5시나 6시 사이를 보통 기점을 시작해가지고 뭐 한 오후 8시까지.
어,
또 이제 주문이 좀 더 많을 경우에는 밤 10시부터 이제 뭐 치킨이라든지 우리 소위 말하는 야식이라고 불리는 분식, 족발, 여러 가지 이제 있겠죠.
네.
예.
그러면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현재 한 코로나 이전부터 해가지고 포함해서 2년이 지금 넘은 것 같습니다.
어,
코로나 이전 사태부터요, 제가 근무했습니다.
그러면 일을 하시면서 좀 일단 먼저 기뻤던 순간부터 듣고 싶어요. 아, 이럴 때 정말 뿌듯하다 했었던 순간들 언제 있을까요?
입직하고 기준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하시는 일.
지금 현재 가장 기뻤던 순간이라고 할 만한 게 조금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일단 보시다시피 코로나 사태이다 보니까 또 배달업계 쪽에는 현재 좀 주문량이 많이 줄어서 좀 대체적으로 수입이 현재 줄어드는 편이어서 좀 어려운 상황이 일단 제일 많고요.
네, 현재.
그래도 좀 기쁜 순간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 경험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월급이라든지 뭐 이제 일반 직장을 이제 일하시던 분들은 내가 열심히 해도 항상 한정된 급여를 받으시는 게 기본 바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강제성도 따르고 또 이제 딱 맨날 반복되는 일만 하시다 보니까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고, 아, 내 월급은 오르진 않고라는 이제 대부분의 말씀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배달업계는 되게 그런 부분에 비해서는 자유롭고 아무래도 건당이긴 하지만 내가 좀 더 쉬는 시간을 포기하는 만큼 수입이 따라오기 때문에 그 조건에서 좀 더 자유롭게 뭐 일을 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것 때문에 아마 제일 기뻤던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음식을 많이 배달을 해서 먹다 보니까 일도 많이 늘어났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쵸. 그런 부분도 있죠.
그런 부분을 제가 이제 현직자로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 2년 전까지는 이제 코로나 저희가 이제 좀 아무래도 대세다 보니까 이제 주문을 굉장히 많이 하실 수밖에 없던 상황이거든요. 근데 하지만 현재는 이제 거리두기도 완화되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필요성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좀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또 저희 뭐 최근 뉴스에도 나왔지만 고물가 시대라 해가지고 이제 뭐 배달팁을 포함해서 원식자재 뭐 자영업자분들 말씀하시고 또 인상을 할 수 없는 불가피한 상황이다 해가지고 대부분 한 5% 10% 인상 많이 하셔서.
아, 인상을 할 수밖에 없는.
네, 맞습니다. 예, 업주뿐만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기름값도 유류만 해도 지금 휘발유랑 경유랑 2,000원대 거의 찍을 정도로 굉장히 또 많이 비싸졌고요. 외식 문화를 한데도 비싸겠지만 또 원자재가 오르다 보니까 혹여나 또 이제 무지출 뭐 하시면서까지 이제 생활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그렇지만은 이제 그 생활도 건강이라든지 뭐 전체적인 면에서는 오래 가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만들어서 먹으면 되지 하지만은 그것도 이제 하시던 분은 괜찮은데 안 하시던 분이 계속 만들어 드시려면요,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 좀 아무래도 생활이 이제 루틴이라는 게 또 사람이 안 하던 <laughs> 생활 하다 보면 적응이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고물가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배달을 많이 안 시켜 먹는 상황이라는 걸 얘기하고 싶으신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네.
예.
네. 그 정말 많이 줄어들었나요, 확실히?
현저히 많이 줄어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씀드리자면 최저시급을 전혀 미치지 못하는 금액 수준의 수입을 받으면서 현재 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좀 일을 하시면서 좀 어려운 부분들, 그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일단은 가장 크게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항상 위험에 노출된 환경에 있고요. 특히나 요즘 여름철이지 않습니까? 저희도 이제 폭염에 시달리면서 근무하고 있는 기후적인 부분에서 제일 열악하고, 두 번째는 말 그대로 수입적인 부분이 줄어서 저희가 힘들고요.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게 또 월급이 아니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또 되게 보장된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죽으면 그 자리에서 사고 나면 그냥 끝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반 근로자하고 비교해서 좀 보호장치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좀 약간 소외도 받고 저희가 어디서 호소를 할 때가 되게 없거든요. 그런 점에서 많이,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